삶의 크신 은총과 늘 든든한 평안으로 우리를 둘러주시고 가장 선한 것, 가장 최선의 것을 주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그 족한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드립니다. 삶 속에 불평이 있을 수 있고 기쁨이 없을 수도 있으며 메마른 일상이 지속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잠깐이요, 우리가 늘 위를 보고 하늘을 보며 늘 풍성한 은혜로 우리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향해 감사드릴 수 있는 하루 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잇닿아 살아가는 그 은혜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하루의 시작을 기도와 찬양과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그 어떤 것도 아니라 이 예배로 시작하는 이 하루가 우리의 기쁨임을 고백하며 이 시간 주님을 만나는 기쁨과 가득한 은혜로 풍성히 채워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453장, 찬송가 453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이 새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14장 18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4장 18절에서 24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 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아나이다 하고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아멘. 지난 본문에 이어 사무엘하 14장은 다윗과 그의 아들인 압살롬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압살롬이 자신의 누이 다말을 겁탈했던 그 배다른 형제 암논에 대해 깊은 복수의 칼날을 갈았고 그로 말미암아 끝내 암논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압살롬은 그 즉시 그술 땅으로 도망하여 그곳에서 3년을 보냅니다. 자신의 셋째 아들인 압살롬이 첫 번째 아들인 암논을 죽인 이 비극적인 사건에 대하여 다윗은 어떠한 심정이었을까요? 특히 압살롬을 향한 다윗의 마음은 어떠한 마음이었을까요? 때론 분노가, 또 한편으로는 그리움이, 또 한편으로는 용서라는 참 복잡한 마음들이 쏟아져 내렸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오늘 본문의 전장인 사무엘하 13장의 마지막 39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압살롬이 도망한 지 3년이 지난 후 암논의 죽음에 대한 충격이 점점 약해지면서 다윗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해졌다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구나 압살롬에 대한 기록, 성경에 기록된 평으로는 온 이스라엘에 압살롬처럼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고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었다 하니 암논을 잃은 충격과 상처보다는 3년간 보지 못한 압살롬에 대한 그리움으로 더욱 커졌던 것이죠. 그리고 때마침 이런 다윗의 마음을 읽은 사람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요압입니다.
요압은 한 지혜로운 여인을 불러다가 다윗에게 암논과 압살롬에 관한 비유의 이야기를 전하게 합니다. 여인은 자신에게 두 명의 아들이 있다고 하면서 다윗에게 고하는데, 이는 실상 암논과 압살롬에 대한 이야기였고, 이 이야기를 통해 남은 아들마저 버릴 거냐며 압살롬을 다시 돌아오도록 설득합니다. 이 이야기가 14장 전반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자 다윗은 이 여인의 지혜가 요압에게서 나온 것임을 눈치채고 끝내 요압을 통해 압살롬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도록 명령하였습니다. 그렇게 압살롬은 암논을 죽이고 도망한 지 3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에 대해 오늘 본문 14장 23에서 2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압살롬. 그런데 이전에 분명 다윗은 압살롬을 향하여 그 마음이 간절했다 했지만 이 본문이 기록하길 압살롬이 다윗의 얼굴을 볼 수 없게 하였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이것이 무슨 의미란 말일까요? 분명히 압살롬을 그리워했던 다윗이건만 정작 돌아온 압살롬에 대해 자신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며 자신을 볼 수 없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하다뇨. 거기에 더해 우리가 읽지 않은 뒷부분은 무려 2년간 압살롬이 다윗을 볼 수 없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린 여기서 다윗의 여전히 풀리지 않았던, 여전히 복잡함으로 가득했던 그 마음의 중심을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요압이 고용한 한 여인을 통해 끝내 압살롬이 돌아오도록 명령하였지만 다윗의 그 가정 안에 일어난 그 비극적 사건에 대해 다윗은 여전히 풀리지 않는 고통 가운데 직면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에 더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압살롬은 자신을 향한 다윗의 처사에 불만이 쌓여가고 요압을 통해서 아버지를 좀 만나게 해달라고 했지만 요압은 또 계속해서 이 압살롬의 청을 거절합니다. 그러다가 화난 이 압살롬이 그 요압의 밭에 불을 지르게 되고 그제서야 요압은 압살롬의 청을 들어주어 드디어 다윗과 압살롬의 만남이 성사됩니다. 그리고 이 장면을 마지막으로 사무엘하 14장이 끝나게 되는데 마지막 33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고 그술로 도망간 지 3년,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 2년, 도합 5년 만에 다윗과 압살롬이 드디어 만나게 된 것입니다. 다른 것을 다 떠나서 5년 만에 만나는 부자의 상봉이라면 이 다윗과 압살롬 사이에 어떤 감정과 마음이 올라올 수 있을까요? 아마도 가득한 어떠한 그래도 감격이 유추되지만 이 마지막 본문을 가만히 읽고 있으면 분명 입을 맞췄다고는 했지만 어떻게 크게 반겼다든지 울었다든지 부둥켜 안았다 등등의 어떻게 보면 누가복음의 탕자를 맞이하는 그런 감격적 아버지의 모습이 아닌 그저 마지못해 하는, 그저 형식적으로 하는 그러한 모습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참으로 상투적인 이 부자 상봉의 현실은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 살펴볼 사무엘하 15장의 비극적인 사건과 이어지게 됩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 무엇이 문제였던 것일까요? 분명 압살롬을 향한 그리움이 커져가고 그를 보고 싶어 했던 다윗이건만 또한 그를 다시 예루살렘으로도 복귀시켰고 5년 만이지만 그와 상봉한 다윗이건만 왜 그는 이토록 압살롬에 대해 냉랭했던 것인지, 다윗의 그 깊은 내면에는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하지만 이런 다윗의 모습에서 우린 감춰져 있는 한 가지 키워드를 들추어낼 수 있습니다. 바로 화해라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그 모든 중심들, 사건들을 들춰보면 지금 다윗과 압살롬 사이에, 더 넓게는 다윗의 가정 안에 일어나 이 모든 일들의 가정 안에 일어난 이 모든 일들의 진정한 화해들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가 압살롬을 그리워했던 것은 분명 사실이었을진데 화해로 이 모든 사건들이 나아가지 못했기에 계속되는 불편한 관계로 진행이 된 것이죠. 그럼 다시 우리가 이 꼬인 모든 실타래를 풀기 위해 처음으로 돌아가 보면 이 모든 사건의 시작은 암논이 다말을 강간한 사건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가장 먼저 그 상처가 치유되었어야 했고 다윗이 돌봐주었어야 했을 인물은 자신의 딸인 다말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사건을 일으킨 암논에 대해 어떠한 조치도, 더욱이 용서받아야 할 다말에 대한 어떠한 보호와 돌봄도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 대한 다윗의 침묵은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는 데까지 이르렀고, 다윗은 또 이 사건에 대해서도 역시나 침묵합니다. 사람을 죽인 이른바 살인에 대해 침묵하는 다윗으로 말미암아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이더라도 실로 그 어느 문제 하나 해결되지 아니하고 인간들의 감정들만 서로 더욱 얽히고 얽히며 꼬여버린 것입니다. 그럼 도대체 다윗은 무엇을 했어야 했던 것일까요? 그래서 우린 이 본문에서 참된 화해자이신 하나님의 모습과 지금 이 다윗의 모습을 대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화해자이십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로 말미암아 끊어진 관계를 다시 하나로 만들어 화해를 이루신 진실로 화해자이십니다. 신학자 칼바르트는 그의 화해 신학에 대해 전개하며 화해 사건의 세 가지 형태에 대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화해 사건의 세 가지 형태, 그 첫째는 낮아지신 하나님, 둘째는 높여지신 참 인간, 셋째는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라고요. 이것이 무슨 말이냐? 첫째, 낮아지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인간의 삶에 들어오셔서 인간과 함께 고통받고 죄를 짊어지는 모습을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하나님은 죄인조차 품으시고 사랑하시는 분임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둘째, 높여지신 참 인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지만 부활하셨고, 이 부활은 인류 전체의 승리를 대표하며 죄와 죽음에서 해방된 새로운 피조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얻게 되었다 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참 하나님이시면서 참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예수님 안에서만 모든 인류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리스도는 오직 유일한 하나님과 인간의 영원한 그 연결점이 되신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르트가 말한 화해의 세 가지 형태인데, 이 궁극적인 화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만 이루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만 하실 수 있는 것이기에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모습을 통해서 적어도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해자로 어떻게 설 수 있을 것인지 그 방향은 엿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먼저 그 첫 번째의 모습, 즉 낮아지신 하나님을 통해 우리에게도 이런 성육신적 삶이 필요함을 깨닫게 됩니다.
어느 누군가의 삶에 함께 들어가 함께 웃고 함께 울며 때론 그 고난과 아픔에 동행하는 삶, 바로 그러한 성육신적인 삶 말입니다. 그렇게 다윗이 먼저 자신의 딸인 다말의 삶에 동참하고 그 고통을 함께 나누며 그 아픔에 동행할 수 있었다면, 그로 말미암아 이 사건을 일으킨 암논에 대해 먼저 그 잘못의 대가를 충분히 치르게 하였더라면, 또 그에게 암논에 대해 진실된 회개와 또 우리가 앞서 봤듯 밧세바를 간음했던 자신과 같이 그런 경험을 나누며 눈물의 통회함으로 암논을 인도했더라면 이 사건은 어쩌면 여기서도 끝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에 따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허락해 주셨고, 예수님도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성육신적 삶을 통하여 어느 누군가의 아픔과 슬픔에 동참하며 화해로 나아가는 삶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중요한 직분이요 새겨야 할 명령입니다. 특히나 공동체 안에서 우린 이러한 갈등의 상황을 아주 많이 마주하기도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린 더 큰 사건이 일어나지 않도록 화해자로 부르신 그 부르심을 생각하며 나아가는 용기가 필요할 것입니다. 때론 그런 화해자로서의 삶이, 그런 나아가는 삶이 오히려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또한 봉합해가는 과정 속에서 많은 마음의 상처를 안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화해의 두 번째 형태인 높여지신 참 인간을 통해 우리 소망을 바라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인류 전체의 승리를 예표하셨듯이 화해를 이루기 위해 헌신하며 때론 찢겨지며 오해와 상처를 받을지라도 연약한 자, 돌봄이 필요한 자, 위로가 필요한 자를 보듬으며 함께하는 삶은 결코 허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끝내 가득한 승리로 향하게 될 것을요. 그렇게 우리 오늘 이 하루 이 말씀을 기억하며 나아갑시다. 이 성육신적 삶을 통하여 어느 누군가의 삶에 동참하고 때론 정의가 필요하다면 정말 담대히 정의를 말하고, 때론 회개의 촉구가 필요하다면 그 또한 어느 정죄자의 그런 자세가 아니라 지혜롭게 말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며 죄로 말미암는 고통을 함께 나누어 회개로 동행하고, 때론 위로와 연대함이 필요하다면 지금 우는 자, 지금 아파하는 자, 지금 슬퍼하는 자와 함께 그 모든 것을 나눌 수 있는 그런 화해자로 살아가는 우리 복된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고 화평케 하는 자로 부르신 그 부르심대로 세상의 갈등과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문제들 가운데 우리가 성육신적 삶을 통하여 화해를 이루게 하여 주시라고, 우리는 부족하지만 진실로 화해자이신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지혜를 주시고 그럴 수 있는 용기와 능력을 주셔서 화평케 하는 삶을 통해 우리도 진실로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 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 되게 하여 주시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이 새벽 암논과 다말 그리고 압살롬 그리고 다윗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이 복잡하게 얽힌 인간관계의 실타래 그 가운데서 진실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그 화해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화평케 하는 자로 또한 화해자로 부르신 하나님의 그 부르심, 하나님의 그 소명을 우리가 깨닫고 정말 그러한 삶을 이루어 나가기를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지혜는 연약하고 우리는 힘이 없고 우리의 능력은 부족하지만 진실로 참 화해자 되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능력 주실 것이기에 우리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그런 크고 작은 갈등과 문제와 복잡한 어려움의 상황 가운데 진실로 우리가 평화의 도구가 되고 화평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때론 방관이, 우리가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둠이 때론 더 큰 일을 키울 수 있음을 생각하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직분대로 그 화평케 하는 자의 삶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사람들이 우리의 그 하나님 아들된 모습을 통하여 참 화해자이신 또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새벽 하나님과 동행하며 이 하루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새벽 암논과 다말 그리고 압살롬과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또 한 가지 지혜를 깨닫습니다. 어떤 사건이 있으면 때론 쉬쉬하고 묻어두고 방관하는데 그치지 않게 하시고, 참으로 어렵더라도 우리를 화해자로 부르시고 계신 주님의 부르심에 따라 어느 누군가의 처지와 상황과 아픔에 깊이 공감하며 참된 평화의 도구가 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성도님들 길고 긴 이 무더위 속에서도 그 건강 지켜주시고 또한 영육간에도 강건케 하여 주시며 지치지 않도록 늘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주님께 간구하고 계속해서 부르짖사오니 모든 이 청종들을 주님께서 들으시고 생각하시며 주님의 지혜, 주님의 길과 뜻을 밝히 보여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각자 준비해 오신 기도 제목으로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